거의 이혼하기 딱 좋은 날씨네. 일어나 가자.
잠깐만, 집이랑 차를 당신 줄게. 수아는 내가 데려가.
좋아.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. 데리고 꺼져. 다신 보지 말자고.
그렇게 둘만 남게 된 모녀.
엄마, 나 서울대 합격했어.
정말이야? 우리 딸 대견하네. 들어가자. 엄마랑 자축해야지.
하지만 이내 학비 걱정에 전화를 거는데
나야.
뭐야? 왜 전화했어?
이번 달 양육비 아직 입금이 안 돼서.
안 들려. 끊어.
여보세요?
그렇게 엄마를 지켜보던 딸은 결국
아빠.
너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? 이리 따라와. 연락을 하고 와야지. 왜 마음대로 오는 거야?
아빠, 나 서울대 합격했어.
합격했는데 뭐 어쩌라고.
등록금 좀 내줘요.
네 엄마한테 달라 그래. 난 이제 네 전주가 아니야.
울먹이는 딸을 보고는
아우 머리야. 자 받아. 받고 좀 꺼지라고. 이게 지 엄마 닮아서 고집만 세가지고.
그렇게 아빠를 뒤로하고 두 번째 찾은 곳은
삼촌, 고모, 잘 지내셨어요?
수아야, 여긴 웬일이야?
삼촌, 저 이번에 대학 합격했는데 등록금이 좀 부족해서요.
그래, 마침 현찰 200만 원 들어온 게 있는데 이걸로 보태라.
고마워요, 삼촌. 그럼 저 먼저 가볼게요.
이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는 고모는
큰오빠랑 이혼한 지가 언젠데 그렇게 돈을 막 주고 그래.
누나 말이 맞지. 뭐하러 도와줘?
어쨌든 가족이고 조카인데 어려울 땐 서로 도와야지.
호구 노릇 할 거면 오빠 혼자 해.
4년 후
삼촌?
수아 왔어?
삼촌, 저 이번에 졸업하고 창업 패키지 신청했는데 사업 자금이 좀 모자라서요. 혹시 돈 좀 더 빌릴 수 있을까요?
창업 준비까지 하고 대견하네. 지금 현금은 300 정도 있는데 이걸론 부족하겠다. 자, 카드에 현금 3천 정도 들었으니까 이거 가져다 써라.
감사해요, 삼촌. 제가 잊지 않고 꼭 갚을게요.
참고 있던 동생들은 불만이 터지는데
형, 제가 진짜 저 돈을 갚기나 하겠어?
오빠, 쟤는 남이야. 우리가 가족이지.
니들만 알아. 그래도 어린 게 열심히 해보겠다는데 딱 하잖아.
그럼 우리 사정도 얘기하자.
그럼 우리도 사업 좀 늘리게 5천만 융통해줘.
그래라. 지금 바로 입금해줄게. 둘이 잘 굴려봐.
역시 우리 형이 최고야.
우리 오빠 호구 아니다. 최고다.
2년 후
형, 이번에 부사장 자리 비었잖아. 거기 둘째 앉힐까 하는데 어때?
내가 볼 때 둘째는 안 돼. 그 재수신의 딸내미 있잖아. 걔가 괜찮겠어.
수아 말하는 거야?
그래, 걔 면접 좀 봐봐.
형, 바빠 죽겠는데 왜 불렀어?
얘는 왜 여기 있어?
애들아, 이번에 우리 회사 프로젝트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내가 전에 빌려줬던 돈 좀 바로 회수해야 될 것 같다.
오빠도 알잖아. 난 현모양처라 우리 남편이 돈 관리해. 애 학교에서 나올 시간이라 가봐야겠다. 여보세요. 벌써 나왔니?
그렇게 막내를 쳐다보는데
그렇게 봐도 뭐 없어. 얼마 전에 다 투자해서 주머니 빵꾸 났어. 세탁소 가서 꿰매야 돼서 이만 가볼게.
수아야, 너는 왜 안 가니?
삼촌, 저는
수아는 과연 새 부사장이 될 재목이 맞을까요? 다음 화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